오늘은 광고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하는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이게 초콜릿이랑
맛있겠네.
헤이즐넛 버터. 유기농이래. 유기농 1위 제품이래.
뭔데? 봉구 거야?
아,
시리얼.
맛있겠다.
봉구 거야?
그냥, 어, 플레인 요거트에 먹어야 되네.
응. 플레인 요거트랑 같이 먹어.
동영상 찍고 있어?
어. 한번 먹어보게. 음.
다크초콜릿과 헤이즐넛 버터의 달콤 쌉쌀한 맛이 매력인 그래놀라예요.
맛있네.
맛있네.
나도 먹어야지.
들어갔네.
아!
고소하다.
씹어요?
음.
음. <laughs>
이거 우유랑도 먹고 요거트랑도 먹어봐야지.
이거.
우유와 요거트를 사왔어요. 솔직히 그래놀라와 요거트 조합은 누가 봐도 맛있을 조합이지 않나요? 저는 플레인이 아니고 클래식 요거트를 사와봤고요. 약간의 단맛이 가미가 된 요거트와의 조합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상우 씨. 상우 씨.
드디어 첫 입을 한번 먹어볼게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맛평가를 남겨보자면 일단 그냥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딱 제 취향 저격하는 맛이라 이젠 매일 아침 간단하게 요거트랑 그래놀라 먹고 출근해요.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거 알죠? 제가 진짜 입맛이 까다로워서 솔직히 별로였으면 앞에 살짝 맛보는 것만 찍고 안 찍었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어린아이들도 좋아할 유기농 건강식이에요. 바쁜 아침에 간편식으로 먹거나 간식으로도 딱이에요.
아무래도 상견례 날짜를 잘못 잡은 것 같다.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 티디에프코리아 스마트 스토어 링크 달아둘게요. 구매 시 참고해주세요.
전 세계가 좋아하는 네이처패스와 비건 제품을 통해 웰리빙을 함께 해보세요. 바삭바삭한 그래놀라와 다크초콜릿과 헤이즐넛 버터의 만남! 지금 바로 러브크런치 헤이즐넛 버터 즐겨보세요.